안녕하세요, 청산별곡입니다. 자, 아, 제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은 제가 매년 영지를 채취하는 바로 그곳입니다. 아, 매년 제가 영상을 반복적으로 이렇게 올려드렸었죠. 자, 올해는 이렇게 좀 늦지막히 처음 나와 봤는데, 아, 올해는 비가 많이 왔어요. 그죠? 아, 비가 많이 오면 아, 버섯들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 자, 하지만 아, 여러분들 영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쉽게 발견하시기가 어렵죠. <laughs> 특히나 아, 높은 산에 갈수록에 점점 발견하기는 점점 더 확률이 떨어집니다. 아, 왜냐하면은 아, 영지 같은 경우에는 아, 보통 대부분 그 참나무 그루터기에서 어, 발생을 하게 되는데, 자연 상태에서는 어, 나무들이 그대로 죽는 경우들이 별로 없어요. 아, 그래서 아, 영지를 발견하기 어렵고, 자, 영지는 높은 산이 아닌 바로 낮은 산, 그리고 아, 이렇게 경사가 좀 지면서 바람이 잘 드는 이런 반그늘 조건에서 어, 쉽게 발견하실 수가 있어요. 아, 왜냐면은 여기도 보시다시피 아, 나무들을 중간중간 이렇게 간벌 작업을 매년 하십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아, 이런 데서는 참나무 그루터기들이 여기저기 발견이 됩니다. 그래서 그 그루터기에서 주로 아, 영지가 발견이 되죠. 자, 영지 버섯이라고 부르시면 안 되고, 지, 영지, 지자가 버섯 지자예요. 자, 영지, 예, 이렇게 부르시면 되고, 뭐 일부 분들은 뭐 불로초로 이렇게 부르시는 분들도 계시죠. 하지만 정식 명칭은 영지가 아, 맞습니다. 자, 이쪽도 보시면, 아, 여기도 지금 이제 한 이 년쯤 전에 이렇게 이제, 예, 간벌 작업을 해놓은, 예, 이런 곳인데, 유독 보시면 이런 참나무 그루터기에서만 예, 영지가 발생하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여기 보이시죠? 자, 이렇게 간벌 작업을 한 바로 이런 곳에서 발견을 하실 수가 있고, 자, 나무가, 자, 여기 보시, 보이시죠? 나무가 굵으면 굵을수록 양분이 많기 때문에 예, 예, 여러 해 동안 계속해서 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자, 근데 영지는 뭐 아시다시피 여러분들 이렇게 딱딱한 버섯이에요. 그렇죠? 예, 딱딱한 버섯인데, 아, 요런 버섯들은 대부분 여러 해살이로들 알고 계신 분들이 많으세요. 예, 뭐, 어, 말굽버섯이나, 아, 잔나비 걸상처럼. 하지만 영지 같은 경우에는 한 해살이에요. 딱 한 해만 살고 죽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늦가을이 되면, 아, 조금 작은 개체들이라고 해도 어차피 다 이제 썩어서 없어지거든요. 포자를 날리고 없어집니다. 그래서 바로 채취를 하시는 게 좋아요. 물론 이제 지금은 뭐 다음 달, 다다음 달까지도 계속 이제 발생을 하게 되겠죠. 아주 좋은 큰 그루터기입니다. 요거는 아마 한 삼, 사 년은 계속 제가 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한해살이라고 지금 금방 말씀을 드렸어요. 자, 여기 보시면, 자, 이제 짙은, 아, 암적색이라고 할까요? 예, 이렇게, 예, 요건 이제 성균입니다. 아, 요건 이제 균류잖아요, 버섯은. 아, 요건 이제 다 큰 거예요. 다 큰 거고, 요건 이제 바로 채취를 하면 되고. 자, 그리고 요걸 보시면 중간중간에 이렇게 끝이 노란 부분들이 있어요. 요 노란 부분은 뭐냐면 아직 나는 생장을 하고 있어요 라는 뜻이에요. 지금 이제 계속 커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런 것들은 요건 이제, 아, 한 다음 주쯤 따게 되면 많이 커지겠죠. 아, 요런 것들은 이제 작지만 요거는 다 큰 거예요. 자, 영지 맛이 어때요? 무지 쓰죠? <laughs> 무지 쓰지만 우리 몸에는 아주 좋은 버섯이랍니다. 자, 요 밑에도 있네요. 어. 자, 요 위쪽도 한번 올라가 볼까요? 자, 여기에도 그루터기들이 있으니까 여기서도 이제 계속 발생을 하게 될 겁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경사가, 경사가 이렇게 있어요. 경사가 있고, 간벌을 해 놓음으로 해서, 아, 바람의 유입이, 예, 바람의 유입이 잘 되기 때문에 포자가, 아, 잘 번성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영지가 달리게 되겠죠. 자, 자, 아, 영지 뭐 어디에 좋을까요? <laughs> 자, 일단, 아, 영지는 독은 없습니다. 여러분, 독은 없어요. 아이고, 독은 없고, 그리고 성질은 평합니다. 성질은 평해요. 온열, 양한, 어디에도 속하지 않는 평한 성질. 그렇기 때문에, 에, 우리, 에, 체질에 구분 없이 누구나 드셔도 상관없는, 예, 그런 버섯이죠. 다만 쓸 뿐이에요. 자, 독은 없고요. 성질은 평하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맛은 씁니다만 또 단맛도 살짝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쓴맛에 가려서 잘 느껴지질 않죠. 아, 기본적으로 모든 버섯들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효능은 제가 늘 말씀드리기로 뭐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면역력 강화예요. 면역력 강화. 아, 그래서 이제 산에 나는 이런 버섯들, 아, 더 뭐 효능은 좋겠지만, 아, 이런 것도 구하기가 어려우시다 하시면, 아, 재배하는 이런, 아, 마트에 가면 우리가 쉽게 볼 수 있는 일반 버섯들도, 아, 비슷한 효능들을 다 가지고 있어요. 예, 그래서 너무, 어, 험한 산들을 타시거나, 아, 산으로 위험하게 이렇게 안 다니셔도 마트에서도 쉽게, 예, 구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일반 버섯들 구하셔서 드실 수가 있고, 영지도, 아, 요거 재배하는 그 상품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요거 재배가 가능해요. 그래서 아주 깨끗하게 이렇게 나와 있는 것들도 있으니까 그런 것도 이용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겁니다. 자, 모든 버섯들은 첫 번째로 면역력에 아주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다. 자, 요렇게 아시면 되겠고요.
아, 그리고, 어, 생약명은 영지죠. 예, 그리고 이제 첫 번째 효능은 면역력 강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아, 우리, 아, 성인 질환들, 그 중에 우리 또, 아, 중년 이후에 대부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고혈압, 예, 고혈압에 상당히 좋습니다. 예, 그래서 그 혈관을 확장시켜주는, 어, 그런 역할을 해요. 예, 그래서 피가 잘 순환이 될 수 있게끔, 그래서 혈압을 떨어뜨려 드리는 그런 효능이 있는데, 특히나 우리 중년 이후에, 예, 노년기에 이제 접어들면서, 아, 이제 그 뇌혈관 질환 또는 심혈관 질환을 앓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그쪽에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중풍이라고 부르는 그런 뇌졸중, 뇌졸중 같은 데도 상당히 좋습니다. 아, 그리고 우리 심장에도 또 모세혈관들이 있죠. 그래서 심혈관 질환들, 예, 심근경색이나 그런, 예, 혈관 질-, 질환들에 상당히 좋은 효능을 나타내는 게 또 이런 버섯류들 중에서 특히나 또, 아, 영지, 예, 영지가, 아, 혈관 질환에 좋다. 아, 요렇게, 예, 아시면 되겠고, 그리고 또 성인 질환 중에 또, 또 대표적인 게 바로 또 당뇨죠. 예, 혈당을 잡아주는 역할도 해요. 예, 얼마나 좋은 버섯입니까? 예, 우리 그 고혈압과 더불어서, 어, 당뇨 질환 앓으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신데, 아, 맛은 좀 쓰지만, 아, 이런 것들 같이 이용해 보시는 것도, 어, 괜찮을 겁니다. 자, 그리고, 아, 이게 신장에도 상당히 좋습니다. 신장, 신장. 아, 아, 신장은 이제 뼈와 연결이 돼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제 특히 양인분들, 이 이제 관절이 아프시고 하신 분들, 특히나 이제, 아, 신장, 신장이 허해서 나타나는, 아, 그런, 어, 이제 관절 질환에, 예, 상당히 좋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관절 질환에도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아, 그리고 맨 첫 번째 효능 제가, 아, 아, 면역력 강화를 말씀드렸는데, 지금 여러분 지금 또 이 차 팬데믹 시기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어요. 어, 지금 주위에도 환자들이 계속 그 발생을 하고 있는데, 아, 이 영지가 항바이러스 역할을 합니다. 아, 지금 발생되고 있는 그 팬데믹, 그, 그게 이제 바이러스잖아요. 이제 독감의 일종인데 바이러스입니다. 모든 감기 종류들, 독감 종류들은 전부 바이러스가 매개체거든요. 그 바이러스들을 잡아주는 항바이러스 역할을 해주는 게 바로 또 이 버섯 종류들, 바로 영지의 효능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지금, 아, 그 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 예, 또는 이제 그 이제 주위에 계신 분들, 아, 그런 것들 이제 미연에 치료, 치료 또는 방지하기 위해서, 아, 지금 한참 나오는 이런 영지를 드시는 것도 괜찮겠죠. 아, 그리고, 어, 이제 허약 체질 개선, 아, 몸 약하신 분들, 예, 자양강장 효과가 있거든요. 자양강장. 아, 이 양분이 우리 몸에 잘 붙게 해서 허약 체질을 개선해주는, 예, 그런 효과도 어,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요즘에, 음, 잠을 못 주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죠. 아, 이제 저도, 저도 이제 가끔씩 그런 경우들이 있는데, 아, 뭐, 원인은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어요. 뭐 이제 중년 이후에, 아, 진액이 부족해서 그러, 그렇게 이제 생기는 경우들도 있고, 요즘엔 또 화병들이 많잖아요. 아, 이 <laughs> 기운들이 다 이제 위로 올라가서, 아, 열을 일으킵니다. 아, 그래서 그 열이 진정이 돼야, 아, 이 숙면을 취할 수가 있는데, 아, 요즘에 이제 각종 스트레스나 각종 그 이제 사회생활 하면서 생길 수 있는 그런 문제들로 인해서, 아, 잠을 못 주무시는 분들, 이제 진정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 진정 효과로 인해서, 아, 잠을 쉽게 주무실 수 있게 하는 그런 효능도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뒷면을 보시면, 아, 이렇게 지금 이제 색감이 그 지금 카메라에는 잘 포착이 안 되는데 아주 아주 노란 색깔이 상당히 강해요. 예. 자, 특히나 이제 이렇게 자라고 있는 것들은, 음, 자라고 있는 것들은 보시면 아주 색감이 아주 이렇게 샛노란, 아, 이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자, 이걸 따실 때는, 어, 저도 지금 전정가위가 있는데 전정가위로 이렇게 따주셔야 좋아요. 그, 왜냐면 그 옆에서 또 이렇게 발생을 하거든요. 예, 그래서 계속해서 여러 번에 걸쳐서, 어, 채취를 하실 수가 있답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요 둘레가 노란 것들은 계속 지금 성장을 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예. 자, 이런 참나무 그루터기에서 대부분 발견이 됩니다. 너무 높은 산에 가지 마시고 낮은 산들 간벌해 놓은 이렇게 경사가 좀 지고 햇볕이 잘 드는, 어, 제 경험에 의하면 이제 동향, 동쪽 방향 또는, 어, 동남향 쪽에서 주로 많이 발견이 된답니다. 자, 오늘은 영지를 좀 넉넉히 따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지금 좀 묵직한데, 자, 그리고 이제 요거를 오래 보관하시는 방법을 또, 어, 또 반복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매년 알려드리지만, 자, 지금 채취하신 이대로, 이대로 그냥 말리시게 되면은 지금, 어, 이 안에는 균들이 조금씩 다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말려 놓으시게 되면 이 그 벌레나 균들이 전부 다 이거를 갉아 먹어요. 갉아 먹고, 갉아 먹어서 아주 가벼운 껍데기만 남게 돼요. 예. 그래서 아, 요거는 이제 찜기, 찜기에 물에다가 증기를 이용해서 찌는 거예요. 물에다가 증기를 이용해서 약 한, 한, 아, 끓기 시작한 이제 그 찜통에 넣어 가지고 한, 한 삼, 사 분 정도, 어, 삼, 사 분 정도 증기에 이제 찌셔 가지고 말리게 되면은 그 안에 있는 그 아, 안에 있는 그 이제 수분들이 날아가게 되고, 그리고 마르게 되면 아, 이 표면에 니스를 칠한 것처럼 아주 반짝반짝한 아, 그런 광택이 납니다. 아, 그리고 보관성도 더 좋아지고요. 예, 증기에 한 삼, 사 분 정도 어, 쪄가지고 말린다는 거 꼭 어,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영지, 신령스런 버섯이란 뜻이죠. 아, 지금 말씀드린 그, 그 효능 외에도 아주 다양한 효능들이 있는 아, 상당히 약성이 우수한 그런 버섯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오늘 이렇게 영지버섯 예, 잠깐 이렇게 전해드리고 저는 계속 채취 이어가겠습니다. 청산별곡이었습니다.